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임박을 했고요. 초강세장 또한 기대가 되는 가운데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선택한 코인이 적게는 수십 배에서 많게는 수만 배까지도 폭등 랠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크기의 돈을 운영을 합니다. 1경원 가까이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이기 때문에 이 블랙록을 계속해서 예의주시한 투자자들이 지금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그렇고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주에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토큰화 펀드 비드를 출시를 했지 않습니까? 초기 자본으로 약 1,300억 원에 달하는 자본을 조달을 이미 완료를 했고요. 이런 소식이 전해진 뒤로 실물 자산 토큰으로 알려진 RWA 메타의 코인들이 지속적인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잡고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그렇다면 도대체 왜 RWA라는 것이 무엇이길래 코인 시장을 이처럼 뒤흔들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설명하고 오늘의 코인 말씀을 드릴 건데요. RWA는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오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자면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현실 세계에 있는 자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제 블록체인 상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등록된 토큰이 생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장점은 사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동산 팔려면은 이제 사고 싶은 사람들도 또 찾아야 되고, 그리고 이입지 조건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이게 자산화하기가 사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그렇게 풍부하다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토큰화를 시키다 보면요, 다양한 자산을 소액으로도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나타낼 수 있고요. 우리가 이러한 점을 주식시장의 리츠 상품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 리츠 상품, 부동산에 투자하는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러한 성향과 비슷한 모양새를 띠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한번 더 들어드리자면요, 세계적인 명화죠. 모나리자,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앞으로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질 건데요. 모나리자를 우리가 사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경제적 가치가 모나리자가 거의 40조에 육박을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웬만한 부자들도 쉽게 거래하기 힘든 수준인데요. 이 40조 가치의 모나리자를 잘게 쪼개면 우리도 10,000원, 10만원, 100만원 가지고도 모나리자를 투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고, 토큰 형태로 이제 거래가 이루어지면 블록체인 안에 모든 기록이 남고 smart contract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수수료가 일단은 적게 듭니다. 수수료가 적게 들고 거래 시간조차도 절약을 하면서 모나리자에 대한 나의 소유권을 안전하고 확실하게 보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장점 덕분인지 그동안 수많은 금융기관이 관심을 가졌던 RWA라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향후 RWA 시장은 어디까지 올라간다는 전망 나왔습니까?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거의 2경원 가깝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블랙록 회장 래리 핑크도 이전부터 RWA의 효율성을 계속해서 강조해 왔고요. 최근 강세장을 주도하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ETF를 앞두고 자산 토큰화가 시작이 된다면 RWA가 분명 강세를 보일 것이다라는 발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지난주 블랙록이 RWA 펀드인 비들을 출시를 했고요. 마침내 이 비들이 코인 생태계 발전에 기여하자는 의미를 지닌 암호화폐 커뮤니티 용어이다 보니까 이것을 두고 블랙록이 특정 RWA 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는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코인들이 대체적으로 엄청나게 폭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죠. 급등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 중에서 우리나라 최대 코인 거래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돼 있는 폴리메시도 제가 관심을 가지셔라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데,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를 했다라는 기사가 공유되면서 일주일 사이에 200% 가까이 상승도 나왔었고요. 앞으로도 이게 끝난 것이 아니고 지금 시발점이 될 수 있어요. 눌림 조정 분명히 있겠지만은 눌림 이후에 급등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매매 타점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폴리메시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폴리메시가 여러 자산을 증권형 토큰 형태로 블록체인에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RWA 프로젝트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금융업계가 토큰 증권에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폴리메시 금융사들이 협력해서 RWA 시장 공략할 가능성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저도 강조를 계속해서 드리는 것이고요. 매매 타점 또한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데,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제가 빠른 정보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초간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홍보를 하고 다시 폴리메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트토렌트도 과거에 계속 강조드렸었지 않습니까? 0.01000 가격대 강조드리고 결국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0.030000, 즉 다시 말해서 300% 가까이를 한 달 사이에 올라갔어요. 이것도 계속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이 가격 라인에서 소통방 분들 분명히 매매 타점 드렸고 모두가 같이 큰 수익을 벌었는데요. 이와 같이 매매 타점까지 함께 해보고 싶고 유튜브 영상보다 나는 조금 더 빠르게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톡방 통해서 매수매도 타점 다 정해드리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 뿐만 아니라 차트 분석, 뭐 해외 커뮤니티 공유, 알트코인 정보 다 드리고 있거든요. 아낌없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지금 제공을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 뚫루.
추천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문자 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지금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지금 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양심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5873-237 뚫로.
추천 문자 주시면 초대 방법 설명드릴게요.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폴리메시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코인이고요. 자본시장법 개정을 겨냥해서 STO 플랫폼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수혜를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업비트 BTC 마켓에서 거래 지원하고 있는 레이븐 코인도 마찬가지로 RWA 코인들 강세를 보여주고 있던 최근에 본격적으로 상승해서 5일 동안 100%가 넘는 상승을 기록을 했거든요. 이는 뭐겠습니까? 레이븐 코인이 블록체인 상에서 토큰 발행을 위해서 자산 발행 그리고 전송 기능을 갖춘 RWA 관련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18년도에 출시된 이후에 현재까지 수만 개의 RWA 토큰을 발행한 이력이 있는 전통적인 메타코인이라는 특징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도 지금 시장에서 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레이븐 코인도 여러분들 한 번씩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더해서 RWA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온도죠. 블랙록이랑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이고요. 이것은 온도 같은 경우에 미국 국채나 주식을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운영 중인 RWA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도 온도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산운용 파트너로 블랙록을 거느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온도가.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계속해서 받는 코인 중에 하나다. 대장 코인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 점을 저는 강조를 드리겠고, 그리고 온도와 블랙록 사이 관계 덕분에 온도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RWA 분야에 진출하게 된 다른 코인들도 있지 않습니까? 블랙록과 결국엔 접점을 지니게 되었다는 이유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요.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과 밀접한 관계를 가진 온도코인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예의주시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온도코인이 해외 거래소에 지금 상장돼 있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 코인만 매매하시는 분들도 영상 참고하시면 업비트 상장된 코인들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업비트가 원화 상장 공지를 올린 뒤로 몇 시간 만에 50% 이상 급등했던 게 멘틀이었죠. 기사를 살펴보시면 RWA 코인 품은 멘틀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하면서 신고점을 또 갱신을 했는데 온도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요, 멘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하는 USDY 토큰을 발행을 하면서 RWA 분야에 진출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심지어 RWA랑 사실 관계가 없는데도 온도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었다는 점이 조명되면서 강세를 보여준 코인도 있거든요. 바로 일드 길드 게임즈라는 코인입니다. 해당 코인은 블랙록과 RWA 진출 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하면서 며칠 만에 100%가 마찬가지로 상승을 했는데요. 엔드길드 게임즈는 웹3 게임 플랫폼 토큰이거든요. 사실은 그동안 가격이 오르는데 영향을 줄 수 있었던 소식이 전해지지 않았었는데 뿐만 아니라 뭐 RWA 관련 활동도 사실 없었죠. 그런데도 며칠 만에 100% 오른 이유도 바로 온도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었기 때문이었거든요. 온도랑 파트너십 맺은 것이 이제 투자자들에게 알려지면서 느닷없이 급등 터졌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난주부터 제 채널 꾸준히 시청하셨으면 제가 말씀드린 지금 코인들을 상승 이전에 분명히 진입할 수 있으셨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쭉 따라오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고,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3월 22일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고요. 요거는 소통방 분들에게 비밀 링크를 다 드렸었고요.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뭐 일주일 만에 제가 매수하라고 언급 시점 이후로는 한 70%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많은 분들도 수익 챙겨가셨고, 토큰파이도 마찬가지로 플로키 영상 RWA 묻었다 말씀드리면서 이후에 300% 급등이 탄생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 RW 메타하고 조금이라도 연계된 코인들이 며칠 동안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기회가 충분히 있었고, 매일매일 이런 새로운 기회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뭐 RWA 아직까지 뭔지 몰랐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인 테마이고요. 지금부터 뭐 공부하시거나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을 보고 RWA 메타에 대한 정보를 얻은 다음에 관련 코인들의 진입을 지금 슬슬 시작해도 앞으로 수익 볼 일이 많이 남았다라는 것이거든요. 오히려 지금부터 이제 RWA 개념을 이해하시면 기회의 문은 지금 열리게 될 것입니다. 왜냐면 RWA라는 개념 자체가 옛날부터 있었던 개념이기도 했고요. 지금 사실 강세 메타가 된 게 블랙록 때문입니다. RWA 펀드 출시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주목이 다시금 받기 시작한 테마이기 때문에 아직 다양한 많은 금융기관들이 RWA 시장에 아직 진출하는 기업들도 많고요. 준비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상승이 나왔던 이러한 구간들은 어쩌면 초기 단계 펌핑을 준비하기 위한 준비 동작, 예비 동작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코인 시장의 최대 호재 중에 하나인 비트코인 반감기가 진행된다고 알려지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 흥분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은 사실 뭐 미용실을 가도 미용사분들도 반감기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비트코인 시장의 자금들이 그만큼 많이 쏠리고 있는데, 반감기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채굴량이 계속해서 절반으로 줄어드는 이런 시기를 의미를 하고요. 비트코인 유통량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희소성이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가격 상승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채굴 가격이 사실 채굴되는 이 가격이 채굴자들도 채굴 가격보다 비트코인 가격이 낮으면 채굴을 안 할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채굴되는 이 채굴자들의 가격 이상까지 비트코인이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저는 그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비트코인 역시나 마찬가지로 긍정적으로 계속 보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제 상승장이 끝나고 하락장이 오더라도 이 채굴 가격, 채굴 단가 이상까지는 비트코인이 유지될 거기 때문에 그 가격 라인에서 떨어졌을 때 사는 것도 천금 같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락장 때. 하락장 때도 제가 이러한 자리들, 가격 라인들 소통방 통해서 이미 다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매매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반감기 지날 때마다 비트코인이 평균적으로 1년 정도는 상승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고 강세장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이와 관련해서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 CEO죠. 헌터 호슬리는 이번 반감기로 비트코인 공급량이 예전보다 훨씬 줄어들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이번 반감기가 역대 최대 수준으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줄 것이다라는 발언을 했었고, 암호화폐 헤지펀드의 모건 크릭의 CEO 마크 유스코 아시죠? 마크 유스코 같은 경우에도 올해 안에 비트코인 2억 넘어선다라는 발언을 했었고, 향후에 지금 10배인 10억까지도 가능하다. 장기적으로는요. 이러한 전망을 내세웠고요. 비트코인 ETF 운영 중인 아크인베스트 CEO, 돈나무 별명으로 알려진 우리의 돈나무 언니, 돈나무 누나 캐시우드죠. 비트코인 앞으로도 51억까지 간다. 이 사람이 가장 강력하게 의견을 제시하는데, 사실 너무 세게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언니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견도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뿐만 아니라 지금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 고래들이 사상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매집하는 형태의 그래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2012년 이후로 가장 공격적인 매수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세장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최근에 비트코인 조정은 당연히 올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지금 동네 나가면은 어머니 뿐만 아니라 할머니들까지도 비트코인 강세 온다, 반감기다 이런 거 다 알고 계세요. 돈이 많이 쏠리면 고래들은 개인들 태우고 가지 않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선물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아셔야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쫄 필요 없는 구간에서 상당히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치고 공포에 떨고 나중에 올라갈 때 꼭지에서 꼭 물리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러한 매매를 좀 줄이셔야지 돈을 벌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한마디로 다시 말해서 RWA 여러 대형 금융사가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도 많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시장 더욱더 활성화될 것이고, 비트코인 반감기 지난 이후에 본격적으로 코인 상승장이 온다면 RWA 코인들이 지금과 차원이 궤를 달리하는 수준의 상승률이 분명히 나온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RWA 그리고 제가 강조하는 AI 코인, 웹3 코인 다 같은 맥락에 있는 코인들, 투자가 확대되고 합병이 나오고 상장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중국계 거대 자본들이 돈 세탁하려고 하는 그런 코인들, 거기서 우리가 수십 프로, 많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까지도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기회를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과. 그래서 지금 PPT 자료가 사실 아직 또 100장이 넘게 남은 상황이라서 뒤에도 이거를 한 두 번, 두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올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히든코인 세 종목을 말씀을 못 드렸어요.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도 예의주시 해야 될 코인님은 맞지만 뒤에 나올 코인들도 엄청 중요한 코인들인데 일단 최대한 빠르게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빠르면 뭐 내일, 늦어도 이번 주간에는 제가 히든 종목들 다 공개를 영상 통해서 할 거고, 나는 조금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소통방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매수매도 타점도 함께 하고 싶고 같이 매매도 하고 싶고 정보도 좀 빠르게, 유튜브도 제가 올리는 시간, 편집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소통방보다 조금 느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유튜브 통해서도 제가 종목 다 밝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부담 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참여 방법 설명을 드리자면
010-5873-2372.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초대 어떻게 받는지 링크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방 인원 제한은 1000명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이제는 400분 내지 500분까지는 찼어요. 이제 500분만 더 채우면은 더 이상 이런 홍보 멘트 안 하고 영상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히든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내일 늦어도 이번 주간에 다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